전라남도 담양에서 농사를 짓던 평범한 서민층 집안에서 이남 삼녀 중 셋째이자 장남으로 태어났다. 부모님은 다섯 남매의 교육을 위해 무작정 서울로 이사왔다고 한다. 김범수는 할머니 품에서 자랐다. 자식들 교육을 위해서 서울로 올라왔지만 정작 김범수의 부모님은 한 번도 뭘 하라고 강요한 적이 없다고 하였다. 그래서 노는 것도 마음껏 놀고 공부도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공부했다. 다만 넌 잘하고 있다며 항상 응원을 해줬다고. 훗날 김범수 본인은 그런 격려와 지지가 큰 힘이 됐다고 술회했다. 김범수가 중학생 때 아버지가 정육 도매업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작은 집을 장만하기도 했지만 몇 년 지나지 않아 부도가 났고 다섯 남매를 다 대학에 보낼 수는 없어서 결국 김범수 혼자만 대학에 가게 됐다. 그래서 재수를 할 때는 혈서까지 쓰면서 독하게 공부했다고 한다. 마음이 틀어질 때마다 손가락을 베서 혈서를 쓰고 담배를 끊기 위해 낱개로 파는 담배 세 개비를 사다 책상에 올려놓고 진짜 힘들 때만 피웠다고 한다. 그런데 사실상 금연에 성공했는지 일 년 후에 두 개비가 남아있었다고 한다. 재수 끝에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에 입학하고 과외 아르바이트로 학비와 생활비를 충당하며 학교를 다녔다. 보통 가정이 어려우면 공부를 독하게 할 법도 한데 힘들었던 재수 시절에 대한 보상심리로 고스톱, 포커, 당구, 바둑에 빠졌다. 그렇다고 학업을 놓았던 것은 아니고 유급 없이 사 년 안에 학사, 이 년 안에 동대학원 석사를 졸업했다. 천구백구십이 년 석사를 졸업한 후 전문연구요원으로 삼성데이터 시스템에 입사했다. 이곳에서 컴퓨터 언어를 본격적으로 팠다. 그해 양식편집기 폼 에디터를 개발했고 천구백구십삼 년 호암미술관 소장품 화상관리 시스템을 개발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피씨통신 유니텔을 개발해 유니텔 에뮬레이터 유니인 이 점 영, 유니인 구십팔의 설계와 개발을 맡았다. 천구백구십팔 년 정식으로 연구소 생활을 시작한 그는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평생 가는 동기들을 얻었다. 문태식 마음골프 대표, 에스디에스 입사 선배이자 네이버컴과의 합병을 제의했던 김정호 전 엔에이치엔 글로벌 게임 사업 총괄 등이 대표적이다. 사업 외에도 기부, 사회기여 등 소셜 임팩트에 관심이 많다고 알려졌다. 특히 사람에 투자하는데 관심이 많아 보이며 백 명의 씨이오를 만드는 것이 꿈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이천십육 년에 스타트업 캠퍼스 초대 총장으로 청년들이 직장이 아닌 업을 찾는 걸 돕겠다고 했고 사회혁신가를 찾아 지원하는 아쇼카 코리아에 기부를 하기도 했다. 이외에도 코로나십구나 강원도 산불, 태풍, 피해 복구 등 사건이 터질 때마다 수십억 원씩을 기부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 카카오 김범수, 장애인 고용 위해 사재 백억 내놨다. 카카오 김범수, 강원도 산불 피해 복구에 개인 주식 십억 원 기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기빙 플레지에 자신의 재산 절반을 기부하겠다는 서약을 했다. 평소 성공이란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이라는 에머슨의 시를 자주 인용한다고 한다. 재산 절반 기부 선언 후 이를 실행할 브라이언 임팩트 재단을 만들고 재단 이사장은 네이버 공동 창업자이자 사회적 기업 베어베터 김정호 대표가 맡았다. 특이한 점은 보통 기부 재단은 기금을 조성해 해당 기금에서 나오는 수익을 바탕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다수인데 반해 본 재단은 기부금을 즉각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한다. 한국의 게이츠 재단 목표 과학기술로 사회문제 접근. 브라이언 임팩트 재단은 한국에서 Big Bet philanthropy라는 개념의 기부 방식을 처음 시도하고 있다. Big Bet philanthropy란 거액의 판돈을 뜻하는 big bet과 기부를 뜻하는 philanthropy가 합쳐진 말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치 베팅하듯이 큰 돈을 내놓는 걸 의미한다. 해외에서는 빌 게이츠, 맥켄지 스콧이 대표적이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임팩트 그라운드라는 사업을 통해 재단 설립 이후 스물한 개 단체에 총 이백오십억 원을 기부했다. 세상을 위해 베팅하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이사회 의장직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대표인 김성수에게 넘겨줬다. 의장직 사임 후에는 미래이니셔티브 센터장으로서 카카오의 글로벌 사업 확장에 전념하겠다고 밝혔다. 카카오 의장 내려놓은 김범수 글로벌 사업 전념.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비상임직인 국립오페라단 이사장에 내정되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피씨방과 온라인 게임 열풍이 불자 삼성 에스디에스에 재직 중이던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김범수는 현재 카카오 대표 남궁훈과 함께 한양대학교 앞에 미션 넘버원이라는 대형 피씨방을 창업한다. 법인명은 미션 엔터테인먼트, 전국 최대 규모의 피씨방인데다 그는 한자리에서 모든 컴퓨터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해 개업, 육 개월 만에 오천만 원을 벌 만큼 피씨방은 승승장구했고 피씨방 운영을 아내에게 맡기고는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삼성 에스디에스를 나왔다. 김 의장은 그해 연말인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강남구 삼성동의 한게임을 창업했다. 김범수는 이천 년 한게임을 삼성 에스디에스 동기 이해진 사장의 네이버와 합병시키고 엔에이치엔 공동대표가 된다. 합병 직후 김범수는 한게임으로 일본에 진출하기로 결심했고 일본 시장에서 삼천이백만 명의 회원을 확보하는 등 일본에서 가장 먼저 자리잡은 성공한 한국형 포털이 되었다. 세계 네티즌 십오 퍼센트가 회원 글로벌 한게임 축배든다. 이후 이천사 년 엔에이치엔 단독 대표를 거친 이후 해외 사업을 총괄하는 대표를 맡는다. 그러다 이천칠 년 팔월 대표직을 내던진다. 엔에이치엔에서 나올 때 배는 항구에 정박해 있을 때 가장 안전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닙니다. 라는 말을 남겼다. 한게임 재팬부터 꿈꾼 김범수의 글로벌 항해 콘텐츠 심장부 북미 노린다. 그 후 김범수는 다 털고 가족이 있던 미국으로 떠났다. 자녀들과 놀아주고 학교 데려다주면서 일 년을 보냈다. 그는 가족에게 양해를 구하고 혼자 다시 귀국해 음악에 빠지고 책에 빠졌다. 김범수는 너무 외로워서 일 년만 휴학하고 한국서 놀자고 미국에 있던 가족들을 설득했다. 당시에 큰애는 고일, 둘째는 중삼이었는데 나도 재수했는데 애들이 일 년 정도 늦게 대학 가면 뭐 어떤다 싶어서 식구끼리 여행 다니고 당구치고 피씨방에 다녔다고 한다. 더 무서운 건 이때 애들한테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강제로 놀게만 했다고 한다. 식구 중에 딸이 게임을 별로 못했는데 아들과 게임 고수인 아내의 지도로 실력이 일취월장했다고 한다. 그렇게 넷이서 게임을 하다 보면 시계는 새벽 네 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피씨방 주인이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면 그게 정말 행복했다고 한다. 그렇게 가족과 놀기를 삼 년, 아이폰이 출시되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 가족에게 양해를 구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 탄생한다. 본인이 미국에 있을 때 마침 아이폰이 출시되는 것을 보며 피씨에서 모바일 시대로 옮겨갈 것을 짐작, 한창 준비하던 프로젝트를 무산시키고 이와 같은 서비스를 출시했다. 티비에서 피씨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오는 큰 흐름이 있었다. 거기서 스마트폰 시대에는 무엇을 하면 좋을지 원론적 질문을 주고받았다. 결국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답을 얻게 됐고 전방위적으로 여러 앱을 출시한 뒤 어떤 데 성공하는지 지켜보려 했다. 딱 이 개월 뒤 카카오톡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카카오톡에 올인했다. 카카오톡은 피씨 메신저 일색인 시장에서 모바일 메신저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무료 서비스와 그룹 채팅의 강점을 내세운 카카오톡은 출시 일 년 만에 천만 명의 이용자를 모았다. 당시 카카오톡이 급속도로 성장했던 이유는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동통신사의 문자 메신저는 글자 수 제한이 있었던 건 둘째 치고 별도의 통신비를 엄청 지불했어야 했다. 카카오톡은 인터넷에 연결만 되면 글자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었고 후에 출시한 이모티콘과 부가 기능들이 유명세에 불을 붙여 흥행을 이끌었다. 현재는 네이버의 라인과 페이스북의 메신저 등 만만치 않은 경쟁사들이 있지만 이천십사 년까지도 경쟁사들의 성장이 더딜 때라서 김범수 의장의 시장 선점이 한몫했다고 볼 수 있다. 이것은 당시를 보면 매우 과감하고 급진적인 투자이고 사업이었다. 통신사 입장에서는 문자 메신저 또한 통신망 투자를 한 상태에서 수익원이 되는 것은 당연한데 카카오톡은 그것을 무료로 해주었던 것. 사용자 입장에서는 문자 메신저가 공짜여서 좋기는 한데 서비스를 제공하는 카카오톡 입장에서는 매달 십억 원 이상의 서버 투자 비용이 계속 들어갔다. 네이버 합병으로 벌어들인 투자금이 없었다면 시작조차 하기 어려운 사업이었다. 김범수는 카카오톡 초창기에 단 한 푼의 수익도 없이 서버 투자로 매달 십억 원 이상씩 돈만 쓰고 있었다. 다만 에스디에스와 한게임 등을 통해 인터넷 사업을 영위해온 그간 경험에서 사람이 모이면 반드시 돈이 된다는 신념만을 믿고 지속적으로 투자금을 쏟아부었다. 이후 김범수 개인 돈마저 고갈되고 카카오톡 사용자들은 메신저 렉 걸린다고 아우성이 들리는 상황이 되고 결국 중국 텐센트에서 투자금을 지원받아 지속적으로 투자를 넓힌다. 다만 김범수의 막대한 돈, 텐센트의 투자금 계속 비용이 발생될 무렵 카카오톡이 전 세계에서 최초로 메신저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냈는데 카카오게임을 통해서 메신저 사업에서 수익 창출 모델을 최초로 제시하였다. 이후로는 선물하기 기능 등등. 이후 김범수의 전략대로 인터넷에서는 사람이 모이면 돈이 된다는 이야기는 정설로 법칙처럼 되어버렸다. 카카오톡의 성공 모델을 보고 네이버 이해진은 일본과 동남아 국가들의 라인을 기반으로 한 메신저를 재빨리 론칭했고 중국은 큐큐를, 전 세계에서 가장 발빠른 이스라엘 기업도 메신저 회사를 만들었으나 페이스북이 빠르게 인수한다. 이후 이천십사 년 다음과 합병한다. 한때 그의 주 파트너가 경쟁사였던 네이버였음을 감안하면 합병이긴 해도 경쟁사와 인연을 맺은 것이 시대의 아이러니다. 카카오는 처음에는 무료 서비스라 게임 업체와의 연동에 주력해 수익을 냈지만 이후 준비했던 유료 서비스들과 카카오뱅크 등 인터넷 은행 사업이 대대적으로 성과를 내면서 이천십구 년 자산총액 십조 이상의 대기업 기준을 만족하며 구 년 만에 대기업이 되었다. 그는 매일경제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밝히기도 했다. 삼성 에스디에스를 뛰쳐나와 한게임을 만든 것, 한게임을 네이버와 합병시킨 것, 네이버를 떠나 미국으로 간 것, 모두 환경을 변화시킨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강제적으로 환경에 변화를 준 것이 내 성공의 비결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활동이 늘어나고 아이티기업 붐과 아이티기업 주식 투자라는 호재를 타면서 더욱더 계열사를 확장해나갔고 카카오 공화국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카카오를 문어발식 대확장을 해나가며 국내 시장을 잠식해나갔다. 그러나 코로나에서 위드 코로나로 전환된 것과 아이티 거품이 사라지고 본업인 카카오톡의 데이터를 자사가 아닌 외주업체에 저장했다가 그 업체에 화재가 발생해 먹통이 되는 사건으로 카카오 그룹의 독과점 현황에 대한 심각성을 느끼게 되면서 정부는 물론 여론이 적대적으로 변화하였다. 이후 카카오 그룹은 공정위의 대대적인 견제와 본업을 도외시하고 사건 사고가 막 터진 데다가 하이브와의 에스엠엔터테인먼트 그룹 인수전에서 시세 조작한 정황까지 발견되어 버린다. 시세 조작이 사실로 밝혀지면 카카오뱅크 대주주 자격이 박탈될 처지에 몰리면서 김범수 센터장과 카카오의 최대위기라는 말이 돌고 있다. 이천십오 년 김범수가 이천칠 년 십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 최고급 호텔인 벨라지오의 카지노에서 오만 달러를 가지고 도박을 했다는 미국 재무부 기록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일회 평균 베팅 액수는 이천사백사십 달러 정도였으며 도박 이후 그는 하루도 되지 않는 사이 총 일만 육천구백구십삼 달러를 잃은 것으로 보인다. 한국 현행법상 내국인이 국내외에서 단순 오락 형태가 아닌 이 정도의 액수로 도박을 하는 것은 불법이다. 이에 대해 카카오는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혔고 검찰 역시 미국 재무부 기록과 관련해 검찰과 관련이 없는 문서라고 말했다. 실제로 검찰 수사 역시 이루어지지 않았다. 김범수가 엔에이치엔에서 나오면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기 위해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매년 열리는 세계 최대 아이티 전시회인 컴덱스쇼에 다녔는데 라스베이거스는 컴덱스쇼뿐만이 아니라 매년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 씨이에스가 열리는 컨벤션의 도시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로 인해 생긴 오해이거나 또는 시기적으로 봤을 때 업무상 라스베이거스에 머물다가 여유 시간에 카지노에 출입했을 가능성도 있다. 이천십팔 년 국정감사에 출석한 김범수는 도박 관련 질의에 사실무근이며 도박으로 수사받은 적이 없다고 답변한 바 있다. 영대 두 자녀에게 오백억 원이 넘는 카카오 주식을 증여했는데 이 자녀들이 사실상 카카오를 지배하는 비상장 회사 케이큐브홀딩스에 다니는 걸로 확인됐다. 케이큐브홀딩스는 김범수 창업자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곳이다. 이 회사를 자녀들이 물려받는다면 꼬리가 머리를 지배하는 이른바 재벌식 승계가 가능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카카오의 사실상 지주회사 격인 케이큐브홀딩스의 지정자료 신고를 누락하거나 허위로 신고했다는 이유로 김범수 카카오 이사회 의장에 대한 제재 절차에 착수했다. 카카오가 관련 혐의로 공정위 조사를 받은 것은 이천십육 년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다. 이천이십일 년 공정위의 계열사 신고 누락 조사로 인해 김범수 일가가 경영권 승계를 준비한다는 의혹이 다시 회자되고 있다. 김범수 창업자의 자녀들은 이 같은 논란이 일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케이큐브홀딩스를 퇴사했다. 이와 관련해 김범수 창업자는 경영권 승계 작업과는 전혀 무관하다고 주장하지만 별다른 투자 활동을 벌이지 않고 있는 케이큐브홀딩스가 사실상 카카오의 지주사 역할을 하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온다. 이천십구 년 말 기준 케이큐브홀딩스의 직원 수는 다섯 명으로 급여 지출은 약 십사억 원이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케이큐브홀딩스가 배당금 절세를 노린 페이퍼 컴퍼니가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었다. 공정위는 지주사 격인 케이큐브홀딩스를 가족회사로 활용해 부를 늘렸는지 여부와 관련해 김범수 이사회 의장을 비롯한 총수 일가의 사익 편취 의혹을 조사 중이다. 케이큐브홀딩스는 뚜렷한 자체 수익원은 없지만 카카오 지분 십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배당 수익이 팔십팔억인데 회사는 십일억의 손실을 냈으며 김범수 의장의 막내 동생이 퇴직급여로 십삼억 구천육백만 원을 수령했다. 이에 대해 카카오 측은 케이큐브홀딩스는 카카오톡 사업화 전에 설립되어 카카오톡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배당금 절세 목적이라는 주장은 지나치다며 애초에 케이큐브홀딩스는 투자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로 케이큐브홀딩스에서 친족들의 수입도 카카오가 아닌 투자한 다른 회사들로부터의 배당 수입이라며 오해가 있다고 해명했다. 사익 편취 부분과 관련된 공정위 조사도 사실상 별다른 조치 없이 마무리되었다. 경영권 승계와 관련해서 김범수 창업자는 이천십칠 년 바이오그래피 매거진 김범수 편에서 제 주변을 봐도 벤처기업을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며 이 세와 삼 세라는 말은 벤처업계에서는 유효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다. 즉 전문 경영인 체제로 운영하겠다는 것이다. 우리나라는 대주주, 즉 오너가 경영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대주주, 지분 경영권으로 보는 경향이 있지만 경영권 승계와 지분 승계를 혼동하면 안 된다. 김범수 의장은 재산의 절반을 기부한다고 했지 전 재산을 기부한다고는 하지 않았다. 다만 케이큐브홀딩스의 경우 자식들이 적은 금액으로 지분을 확보하여 훗날 엄청난 상속세 걱정 없이 카카오 전체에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문제가 된 것이다. 지분 승계가 이루어질 경우 카카오는 김범수 창업자가 절대적인 지분을 보유한 구조라 삼성이나 현대가와 같이 순환출자나 일당, 몰아주기를 통한 승계 작업은 필요 없을 것으로 보인다. 삼성, 현대가 창업주부터 오랜 세월 대를 거쳐 승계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엄청난 상속세, 형제, 남매 간 지분 배분 등으로 지분이 희석되는 과정을 거쳤거나 거치고 있는데 카카오는 김범수가 창업주이기 때문에 현재는 장악력이 확고하지만 이를 그대로 상속할 경우 역시 상속 과정에서 엄청난 세금, 자식들에게 지분 배분 등으로 지분이 희석되는 과정을 거칠 것이기 때문에 케이큐브홀딩스 재산 기부 등에 대해서 언론이 관심을 갖는 것이다. 재산 기부는 과거 재벌들이 이를 명분으로 재단을 설립하여 세금을 우회하는 수단으로 사용한 전례가 있다. 이를 의식해서인지 브라이언 임팩트 재단은 출연금을 축적하지 않고 바로 집행하며 재단 이사장의 사회공헌 전문가로 평가받는 베어베터 김정호 대표를 선임하고 국내 첫 사회적 경제 법무법인 이경호 대표 변호사를 이사로 선임하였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금산분리 위반 즉 금융과 산업, 자본의 분리를 위반한 혐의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케이큐브홀딩스를 검찰에 고발했다. 공정위는 케이큐브홀딩스를 사실상 지주사이자 금융사로 보고 금융사가 의결권을 행사하는 것은 위법이라고 판단한 반면 케이큐브홀딩스 측은 금융사가 아니라는 입장이다. 검찰 고발과 관련해 케이큐브홀딩스 측은 과거 이와 유사한 사례들이나 명백하게 위반한 사안들에 대해 공정위가 경고, 조치에 그쳤다면서 검찰 고발은 과하다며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계속되는 논란이 부담스러웠는지 결국 케이큐브홀딩스를 청산하기로 했다. 그리고 케이큐브홀딩스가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 지분은 김범수 창업자가 사들이는 방안이 유력하다고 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법원은 공정거래위원회가 검찰에 고발한 사안에 대해 케이큐브홀딩스 측의 손을 들어주고 공정위가 내린 시정명령도 취소하라는 판결을 내렸다. 금산분리는 기본 취지가 고객들의 예탁금이 부당하게 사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 케이큐브홀딩스의 금융수익은 자기 자금으로 얻은 수익으로 고객들의 예탁금으로 운영하는 금융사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금산분리 적용 대상이 아니라고 판결했다. 카카오와 김범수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하이브와의 에스엠엔터테인먼트 경영권 인수 경쟁 당시 이천사백억 원을 들여 에스엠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렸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시월 십팔일에는 배재현 투자총괄대표가 구속된 바 있는데 배 대표와 사전에 나눈 통화 메시지 기록 등이 중요한 증거가 될 것으로 관측된다. 법원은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를 받는 배 대표의 피의자 신문 이후 증거인멸 및 도망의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한편 금감원은 지난 사월 카카오와 카카오엔터테인먼트 사무실을, 지난 팔월엔 김범수 센터장의 사무실과 자택 등을 압수수색했다. 또 지난달 배 대표를 포함해 홍은택 카카오 대표, 김성수 카카오엔터테인먼트 대표, 지창배 원아시아 파트너스 회장 등을 소환 조사하기도 했다. 시월 이십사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시세조종 의혹과 관련해 금융감독원 자본시장 특별사법경찰에 출석한 김범수 카카오 미래이니셔티브 센터 센터장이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다고 밝혔다. 주가 조작을 지시하거나 보고받은 혐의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김 센터장 소환으로 특사경과 검찰의 에스엠 시세조종 관련 수사 칼끝이 카카오 경영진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특사경과 검찰은 지난 사월부터 관련 수사를 이어오고 있다. 이에 대해 카카오와 김범수 센터장 측은 법무법인 세종을 외부 변호인단으로 선임하고 법적 대응에 나섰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과 금융감독원은 카카오가 하이브의 에스엠 인수를 방해하려고 하이브의 에스엠 공개 매수 가격인 주당 십이만 원 보다 높은 가격에 매입해서 에스엠 가치를 올린 것은 시세조종 행위로 자본시장법을 위반했다고 본 반면 카카오 측은 불법적인 장외 매수가 아닌 합법적인 장내 매수이자 기업 인수합병 과정에서 경쟁자들 사이에 합법적인 경제행위로서 자본시장법 위반이 아니라는 입장이다. 카카오, 에스엠 지분 취득은 하이브 공개 매수 방해 행위, 법률 전문가 찬반 팽팽. 관건은 카카오 측이 시세 조종을 의도했느냐는 부분인데 현재 금융감독원 특사경은 이를 입증하는데 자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특사경은 사모펀드 운용사 원아시아 파트너스와 산하 특수목적법인 헬리오스 제일호 유한회사가 에스엠 주식을 매입하는 등 원아시아 파트너스와 카카오를 특수관계로 보고 그건 보유한 에스엠 주식이 오 퍼센트를 넘었는데 대량 공시 의무를 하지 않았다는 점도 지적했다. 그리고 카카오 임원진뿐만 아니라 카카오 법인에도 죄를 묻는 양벌 규정을 적용했는데 이럴 경우 유죄가 확정되면 카카오는 카카오뱅크 대주주 자격을 잃을 수 있다.